안녕하세요. 오늘은 WE 신형 베레타 hop-up을 분해 조립해보겠습니다. 당연히 탄창을 뺀 상태에서 슬라이드 뒤로 후퇴시키고 반대쪽에 버튼을 누르시면서 레버를 내리시면은 슬라이드가 앞으로 빠집니다. 오늘은 하부는 안 보고 스프링 가이드를 살짝 앞으로 밀었다가 꺼내줍니다. 총열 뭉치도 살짝 앞으로 밀었다가 꺼내줍니다. 숏 스트로크를 지원해주는 부품을 아래 내리면서 chamber를 당기시면 뽑힙니다. chamber의 나사 두 개를 풀어줍니다. 나사 두 개를 모두 풀었으면 chamber가 반으로 갈라집니다. 이제 원하시는 hop-up으로 교체 장착하시면 됩니다. inner barrel의 홈과 hop-up의 돌기를 정확히 딱 맞춰줘야 됩니다. hop-up 바깥의 돌기를 chamber 오른쪽 면 구멍에 딱 맞춰줍니다. hop-up arm이라고 부르는 접혀진 철판을 hop-up 조절 다이얼에 맞춰서 걸쳐줍니다. 이건 개인 취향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hop-up 조절 다이얼 중간쯤에다가 미리 조절을 해놓고 hop-up arm을 조립해줍니다. 이제 반대쪽 chamber를 덮어서 나사 두 개를 조립해줍니다. 이제 inner barrel 세트를 outer barrel에다가 홈에 맞춰서 잘 넣어줍니다. 숏 스트로크 작동을 확인했으면은 총열을 슬라이드에 넣어줍니다. 이제 recoil 스프링과 스프링 가이드를 넣어주면 되는데요. 스프링 가이드를 정확하게 홈에 맞춰서 돌려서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조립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작동 안됩니다. 만약 분해 조립을 하거나 작동을 했을 때 매끄럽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힘으로 하지 마시고 아 뭔가 내가 잘못했구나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WE 이 세대 베레타 hop-up 교체 및 분해 조립을 완료하였습니다.